대표유형 삼 번 로그함수 그래프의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y는 로그 삼을 밑으로 하는 구분의 x 빼기 일의 그래프는 함수 y는 로그 삼의 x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시킨 것이라고 할 때 십 배 m 플러스 m의 값을 구하세요. 자, 이것만 봐서는 어떻게 얘를 평행이동시킨 놈이 얘가 될 수가 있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바꿔주시면 가능합니다. 자, 요 괄호 안에서 구분의 일을 빼주시면요, x 빼기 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얘는 로그 삼을 밑으로 하는 x 빼기 구에다가 플러스 로그 삼을 밑으로 하는 구분의 일인데 요놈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니까 로그 삼을 밑으로 하는 x 빼기 구 빼기 이 이렇게 됩니다. 즉, 요놈의 그래프를 x축으로 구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한 놈이니까 구해봤자 칠십 이렇게 정답을 구해낼 수가 있겠네요. 별거 없죠? 얘는 로그 함수라기보다는 그냥 로그의 성질, 그것만 이해하고 계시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 다음 곡선 얘의 점근선이 x는 k다. 자, 원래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x라는 이 함수의 점근선은 x는 equal 영, 즉 y축입니다. 그런데 이놈은 y축의 방향으로의 평행이동은 점근선에 영향을 안 주고요. x축 방향으로의 평행이동만 점근선에 영향을 주는데 이 x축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당연히 점근선도 x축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이동해서 x는 마이너스 오가 점근선이 되고요. k가 마이너스 오입니다. 그럼 k제곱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놈은 이십오. 너무 쉽죠? 그 다음 함수 얘 그래프의 점근선이 x는 오이고, 자, 점근선은 x축으로의 평행 이동에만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x는 영이었던 점근선이 누구에서? 원래는 로그 육의 x겠죠? 이 함수의 점근선이 x equal 영이었는데 얘를 x축으로 a만큼 평행 이동해서 점근선이 x는 오가 됐다는 얘기는 아, a는 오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럼 a가 오일 때 여기다 십일을 대입하게 되면 로그 육의 육, 일이죠. 그러면 일 플러스 b가 구가 되는 거니까 b는 팔이라는 걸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a 플러스 b는 얼마? 십삼. 너무 쉽죠? 그죠? 그 다음 이놈의 그래프를 그리세요 그랬는데, 자, 정리하면 y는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이 빼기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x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얘는 다시 쓰면 마이너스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x 빼기 일 플러스 일이 되는 거니까 일단 누구의 그래프를 그려서 마이너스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x의 그래프를 그려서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됩니다. 그죠? 음. 그런데 요 그래프는요, 마이너스 y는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x의 그래프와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 y는 로그 이엑스의 그래프를 x축 대칭 이동한 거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이놈을 일, 일만큼, 일, 일만큼 이동하는 거니까 결국 점근선도 x는 일이 되면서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져? 요 점을 지나가겠죠? 일, 일, 요 점을 지나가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지? 어렵지 않게 문제를 푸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함수 y는 로그 x의 그래프를, 자, 밑이 없을 때는 얼마다? 상용 로그 밑은 십이다. 그죠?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시킨 그래프가 얘를 지나갈 때, 즉 y 빼기 b라는 놈이 로그의 x 빼기 a 요건데 얘가 십삼 콤마 십일과 사 콤마 b를 지나간대요. 그러면 사 콤마 b를 넣으면 일단 영은 로그 사 빼기 a인데 요 놈이 십이 생략된 거니까 결국 십의 영승이 일이죠. 그 놈이 사 빼기 a랑 똑같아야 되고 a는 삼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a에다가 삼을 대입하고 다시 십삼 콤마 십일을 넣어보면 십일 빼기 b라는 놈이 십삼을 넣으면 로그 십이니까 로그 십은 일이네요. 그죠? 그럼 b는 얼마야? 십이죠. 따라서 a, b의 곱은 얼마? 삼십. 금방 구해냅니다. 백이십사 번. 그림과 같이 두 곡선 얘와 얘와 두 직선 얘와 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그랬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건 뭐냐면요. y는 마이너스 이엑스라는 직선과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팔이라는 직선은 평행 이동을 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y는 육을 밑으로 하는 x 플러스 일과 로그, 그다음 y는 로그 육을 밑으로 하는 x 마이너스 일 빼기 사도 역시 평행 이동을 해서 얻어내는 두 곡선입니다. 그러면 얘네들로 이루어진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는데 가만 생각을 해보면요. 얘네들이 평행 이동으로만 이루어졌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x축에 평행한 직선을 칩니다. 그러면 어디에 넓이가 나오냐 하면 바로 요 부분의 넓이를 생각할 수가 있죠. 이건 너무 크다. 그래서 요 놈을 조금 더 크기를 줄여서 색칠을 해보면 요 부분의 넓이가 이렇게 나옵니다. 요 부분에. 근데 요 부분의 넓이랑 어디랑 똑같을 것 같아? 바로 여기의 넓이랑 똑같습니다. 요렇게.
이해가 됩니까? 당연히 이게 평행 이동한 거니까. 그치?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요거를 띄어다가 그냥 여기다 갖다 붙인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넓이라는 것은 결국 여기 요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색깔을 보라색으로 해볼까요? 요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해주면 되는 걸로 파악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것들은 서로 평행 이동을 해서 얻어낼 수 있는 놈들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요 거리가 얼마일지를 우리가 어떻게 구해낼 수가 있냐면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 이동해야 얘가 나오는지 보면 되잖아. 그런데 y는 마이너스 이에 x 대신에 x 빼기 사를 갖다 넣어주시면 요 놈이 나옵니다. 즉 x축으로 사만큼 평행 이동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요 놈과 요 놈의 이 높이 차이라는 것은 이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 이동시켜서 얘가 나왔느냐를 보면 되는데 이때 x축의 방향으로의 평행 이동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요거 요렇게 연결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거든요. 요 길이가 얼마냐라는 거기 때문에 단순히 y축의 방향으로의 평행 이동만 생각한다면 얘를 사실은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 이동시켜야 얘가 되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 우리는 y축의 방향으로의 평행 이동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얘 역시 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뭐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봤자 사 곱하기 사 하는 거니까 십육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됐죠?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다 풀 수 있는 내용들이고요. 그 다음 대표유형 사 번 함수 얘에 대해서 지엑스가 G와 F를 합성했더니 X가 됐대. 이거 뭔 얘기입니까? 음. 아, G라는 놈은 음? F의 역함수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F의 역함수라는 놈은 y 빼기 일은 이꼴 세 배 로그 이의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치? 그러면 요 놈을 삼으로 양변을 나눠주면 이의 삼분의 y 빼기 일 승이 이꼴 x가 되는 거고 y와 x를 바꿔버리면 y는 이의 삼분의 x 빼기 일 승이 되는 겁니다. 이놈이 바로 지엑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g에다 십삼 넣으라고 그랬으니까 결국은 g의 십삼이라는 놈은 이의 삼분의 십이 승, 즉 이의 사 승에서 십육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선생님 왜 지엑스가 F의 인버스가 돼요? 라시는 분들은 <laughs> 수학 일 다시 공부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넘어갑니다.
로그 함수의 역함수. 곡선 y는 이의 x승 빼기 일 위의 점 이 콤마 삼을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곡선 y는 로그 이의 x 플러스 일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하자. 두 점 A, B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C, D라고 할 때 이때 A, B, C, D, A, B, D, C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입니다. 그죠? 먼저 우리가 파악해야 될 건 뭐냐면, 자, 이 함수의 역함수가 y 플러스 일은 이의 x승이니까요. 요놈을 다시 바꿨으면 아, 로그 이를 밑, x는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y 플러스 일이구나로 볼 수가 있고요. y하고 x를 바꿔주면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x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 즉, 이놈과 이놈이 서로 역함수 관계에 있다라는 거죠. 그지? 그런데 이 위에 한 점에 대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즉 이 점을 지나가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점과 얘와의 교점을 구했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아, 이게 역함수에서 서로 대응되는 점, 즉 y는 equal x에 대칭되는 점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가 이 콤마 삼이었다면요, b라는 놈은 볼 것도 없이 삼 콤마 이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지? 그러면 c는 이 콤마 영이고 d는 삼 콤마 영이니까 이놈도 사다리꼴로 예, 계산을 해보면 이분의 일 곱하기, 자, 요놈을 밑변 윗변으로 보시면 삼 더하기 이, 요놈을 높이로 보시면 일 이렇게 됩니다. 그지? 그래서 넓이는 이분의 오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됐습니까? 자, 중요한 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이 콤마 삼을 지나가는 직선이 그 역함수와 만나는 점 B라는 놈은 A를 y는 equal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이라는 거, 그걸 알아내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입니다. 됐죠? 그 다음 함수 y는 십의 에이엑스승의 역함수가 요거일 때 그랬네. 그럼 그냥 구해봅시다. 얘는 어떻게 됩니까? 네, 요 놈은 다시 쓰면 a의 x승은 로그 십을 밑으로 하는 y가 되고요. 결과적으로 예, x와 y를 바꿔주면 에이와이는 로그 십을 밑으로 하는 x니까 결국 y는 a분의 일의 로그, 자, 십은 생략해주고 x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됐지? 그러면 a분의 일과 백분의 a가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a제곱은 백이 되고요. 양수 a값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a는 십이다 라는 걸 금방 알아낼 수 있습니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그 다음 좌표 평면에서 얘를 직선 y는 x에 대칭 이동한 곡선이 점 이, 삼을 지날 때, 그 얘기는 얘의 역함수가 이, 삼을 지난다는 얘기니까 당연히 얘는 이, 삼을 y는 x에 대칭 이동시킨 삼, 이를 지나가겠네요. 그래서 이는 equal a의 삼승이 되는 거니까 양수 a는 간단하게 이의 삼분의 일승, 즉 세제곱근 루트 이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 오케이? 네. 그 다음 백이십칠 번 두 함수 얘와 얘에 대하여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놈의 역함수를 한번 구해볼까요? y 마이너스 일은 이의 x 마이너스 이고요. x 마이너스 이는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y 마이너스 일과 같기 때문에 x와 y를 바꿔주면 y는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가 됩니다. 즉, 요놈이 된다는 뜻이지. f와 g는 서로 역함수 관계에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g의 오라는 놈은 여기다 오 넣으면 로그 이의 사니까 이 플러스 이에서 사가 되거든요. 그치? 그런데 f의 inverse가 g니까 결국은 얘는 사 곱하기 사 플러스 일이랑 똑같습니다. 그럼 사, 오, 이십. 맞네요. 그래서 기역은 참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지? 그 다음 니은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y는 지엑스의 그래프는 당연히 역함수 관계에 있으니까 y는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인 거 맞죠? 그 다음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y는 지엑스의 그래프는 만나지 않는다 그랬는데 얘네들이 혹시 만나게 되면 어디 위에서 만난다고요? y는 equal x 위에서 만난다라고 우리 역함수 배울 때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도 나오지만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역함수 관계에 있는 두 함수가 교점을 가지면 무조건 y는 equal x에서 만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얘 그래프를 대충 그려보면, 자, 지수함수의 그래프 그려볼까요? 얘가 이의 x승의 그래프를 원래는 영 콤마 일을 지나가는데, 그지? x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하고 y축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했으니까, 자, 점근선은 y는 equal 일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콤마 일을 지나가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가 나옵니다. 여기가 이, 얼마가 되는 거야? 이, 이렇게 되네요. 맞습니까? 네. 따라서 y는 equal x는요, 당연히 이 콤마 이라는 점을 공유하게 돼 있습니다. 교점이 생기기 때문에 y는 equal x와 에프엑스가 만났다라는 얘기는 뭐냐 하면 그 역함수인 지엑스와도 에프엑스가 만난다라는 걸 뜻하게 됩니다. 따라서 디귿은 잘못된 얘기가 되는 거예요.
됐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역함수 관계에 있는 두 함수가 교점을 가지면 y는 x 위에서 교점을 갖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오케이. 그 다음 그림은 함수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이의 x승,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다가 끊겼죠? x는 일보다 작은 쪽에서만 그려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 x가 일보다 클 때는 로그 이의 x승에서 일보다 큰 부분만 그린 겁니다. 근데 이 함수 fx 그래프 위에 두 점 a, b와 c, d가 있는데 a는 c보다 작고요. a 플러스 b와 c 플러스 d를 더한 놈이 서로 같다. 그리고 b 플러스 c를 더하면 이 루트 이다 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때 d 값을 구하는 게 목적이죠. 자, 이 문제에서 가장 핵심은 뭐냐면요. 바로 얘입니다. 얘. 이걸 우리가 어떻게 볼 거냐, 이걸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얘는 지금 a, b가 한 점이고 c, d가 한 점입니다. 그래서 얘를 넘기고 넘겨서 생각을 해보면 a 빼기 c가 B, 어, 뭐야, d 빼기 b랑 똑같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이 두 놈 사이의 기울기를 한번 볼까요? C가 A보다 크기 때문에 C 빼기 A가 영은 안 됩니다. 그러면 D 빼기 B, 이게 바로 피큐 사이의 기울기인데 보시다시피 D 빼기 B와 A 빼기 C가 똑같으니까 이놈이 마이너스 일이 돼요. 어? 그러면 피큐라는 두 점을 연결하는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뜻이 됩니다. 즉, 이런 식으로 기울기 마이너스 일인 점을 그렸을 때 요 점이 바로 C, D가 된다는 얘기고 요 점이 바로 A, B가 된다는 얘기가 돼요. 근데 이 둘의 관계, 이의 x승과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x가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직선 마이너스 일과 이 두, 아, 직선이, 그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과 이 두 놈이 만나는 교점들 A, B와 C, D는요, y는 equal x에 대해서 서로 대칭인 점이 됩니다. 즉 무슨 얘기냐 하면 C, D가 바로 B, A와 똑같다라는 거죠. 그지? 그래서 C와 B가 똑같고 A와 D가 똑같다. 이걸 찾아내야 된다는 뜻이 됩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B하고 C가 똑같은데 그 둘을 더해서 이 루트 이가 됐다면 B와 C가 모두 다 루트 이라는 걸 의미하게 되죠.
그치? 그러면 c가 루트 이였으니까 여기다 루트 이를 갖다 넣어주시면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루트 이이기 때문에 d가 이분의 일인 건 단방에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요놈으로부터 이 두 점을 연결하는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그리고 이 둘의 관계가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과 이 둘이 만나는 교점들은 y는 equal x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 되는 점이라는 거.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됐습니까? 오케이. 백이십구 번. 그림과 같이 직선 y는 x와 수직으로 만나는 두 직선 엘엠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놈과 요놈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두 직선 엘엠이 함수, 예, 똑같죠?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x, 이엑스승. 둘은 역함수 관계에 있습니다. 얘네들의 교점을 A, B, C, D라고 하자. 자, F의 B와 G의 일이 equal A일 때라고 얘기를 했네요. 그죠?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일일 때 A를 지나가잖아. 그러면 요놈, 요점의 좌표는 당연히 A, 일이 된다란 뜻이 됩니다. 맞죠? 그 다음에 F의 B가 A였어. 그쵸? 그러면 요놈이 B, A가 되는 거니까 요 점은 A, B가 된다는 뜻이 됩니다. 그때 A, B, C, D의 넓이를 구하여라. 이게 문제네요. 그래서 여기가 일, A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렇다면 이거 어떻게 구하면 될까? 당연히 지엑스라는 놈은 이의 x승이기 때문에 일일 때의 함수값, 즉 a가 얼마? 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요 점은 일, 이가 돼버려요. 일, 이고요. 요 점은 이, 일이 돼버리는 거죠. 그지? 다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a가 이가 됐으니까 b는 당연히 사가 됩니다. 그래서 요 놈이 이, 사가 돼버리고요. 당연히 고놈과 y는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인 점이기 때문에 요 놈은 사, 이가 됩니다. 그러면 A, B, C, D의 넓이를 구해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자, 이거 넓이 어떻게 구해낼까요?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먼저 사다리꼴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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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연결해 주시면, 자, 요놈을 윗변이라고 본다라면 얘는 둘의 요 x좌표의 차이가 일이고 y좌표의 차이도 일이죠? 그러면 요 길이는 루트 이죠. 왜냐하면 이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지? 그 다음 얘는 x좌표의 차이도 이고 y좌표의 차이도 이입니다. 따라서 요 길이는 이 루트 이가 돼요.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되는 겁니다.
그쵸? 그런데 얘네들의 길이는요, 여기 에이디의 중점, 그 다음에 비씨의 중점 사이의 길이와 똑같을 거고요. 얘네들의 중점의 x좌표는 한 놈은 이분의 삼이고 한 놈은 그냥 삼이네요. 따라서 이분의 삼, 이분의 삼이 되기 때문에 요거 기울기 일이니까 그놈의 두, 루트 이 배인 이분의 삼 루트 이 이렇게 됩니다. 이분의 삼 루트 이가 높이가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간격 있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간격이 바로 이분의 삼 루트 이라는 걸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끝났지 뭐. 사다리꼴의 넓이를 봤자 그냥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윗변 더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분의 삼 루트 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죠? 그럼 요놈이 또 삼 루트 이니까 구, 이 십팔 되나요? 그래서 사분의 십팔 이렇게 돼서 정답은 얼마? 이분의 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지? 어렵지 않게 문제를 푸실 수가 있어요. 아니면 그냥 어떻게 푸셔도 되냐면요. 이거 이렇게 뭐 사다리꼴로 보지 말고 삼각형 두 개로 나눠서 생각하셔도 됩니다. 얘를 요렇게, 그죠? 네. 요렇게 나눠주시면 요놈이 얼마가 되는 거야? 여기가 아까 이 콤마 일이었죠? 그러면 요거 밑변, 요거 높이로 본다면 요거 삼이죠. 사에서 일 빼는 거니까. 그지? 그 다음 요건 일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일과 자, 더하기 요쪽 삼각형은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요렇게 해서 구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로 묶어주시면 구 이렇게 되니까 이분의 구 이런 식으로 구해주셔도 전혀 문제될 거 없습니다. 됐죠?